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어, 뭐 자꾸 뭐 와보라 해서 딱 왔는데 이게 뭘 자꾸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저를 초대한 건가요?
예. 아, 금년도에 피쓰리 효과가 이렇게 엄청나게 나타나는 경우를 처음 봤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촬영을 한번 했으면 싶어서 오시라고 그랬고요. 이 논을 보다시피 이 심어진 품종은 일품벼고요. 오월 십팔 일 날 정지 작업을 하고 오월 십구 일 날 피쓰리를 쳤습니다. 피쓰리가 원래 이 논 성질상으로 보면 에, 노후화답 이래 가지고 고논입니다. 물 빠짐이 제대로 안 되고 여름철에 온도가 높을 때 땅을 밟으면 이 땅 속에서 유화수소가스가 부글부글 올라오고 근본적으로 논 성질상 피가 많이 나고 이끼류, 조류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피도 작고 이끼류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십팔 일 날 정지 작업을 하고 십구 일 날 피쓰리를 살포를 했는데 원래같이 이렇게 논이 아주 투명하고 깨끗하게 피쓰리 효과가 극대화되게 나타난 경우는 처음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밑에 논을 볼 것 같으면 논둑 하나를 사이에 두고 피쓰리를 친 논, 피쓰리를 치지 않은 논이 똑같은 제초제를 체계 처리를 했지만 밑에 논은 이끼가 저렇게 엄청나게 많고 저희들 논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는 피쓰리에 대한 효과를 제가 상당히 입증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이렇게 지금 눈에 보이는 논이끼 조류나 지금 뭐 이렇게 부유물 같은 게 많은 논들이 있는데 이게 뭐 물의 특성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면 지역 뭐 이런 뭔가 있나요, 그게? 나-
그 이제 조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지역의 논의 성질이 노후화답입니다. 다시 말하면 늙은 논, 고논 이런 형태의 논들에는 근본적으로 피가 많고 이끼가 많습니다. 그 부유물들이 결국은 이끼로 변해서 저 밑에 논과 같이 심한 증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벼 생육에도 상당한 지장을 초래하고 있고, 또 외관상으로 보기에도 아주 이 게으른 사람이 농사 짓는 형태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피쓰리를 친 논은 지금 현재 보다시피 깨끗하고 아주 정갈하지 않습니까?
그럼 내년에는 요 밑에 그 논이끼 조류 많은 곳에 농가들한테도 뭐 이런 좋은 약이 있다 추천을 좀 하시겠네요.
예, 조금 이제 내려가다가 보면 이 우리 바로 밑에 논도 그렇지만은 저 밑에 논도 조류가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내년 올해 가을에 수확을 하고 겨울에 시간이 되면 동민들 전체로 세미나를 한번 해서 논이 깨끗하게 될 수 있는 피쓰리를 추천을 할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